저희 찬스 챕터는 지난 유월 십이일에 런칭을 한 신생 챕터에 가깝고요. 이제 막 삼 개월 한 부의장으로서 여기 연임하고 계시고 또 많은 역할을 해주고 계신 대표님들 앞에서 제가 어떤 경험을 말씀드려야 되나 상당히 많이 고민을 했는데요. 보시면 제가 개인적인 짧게나마 느꼈던 비엔아이에 대한 스토리와 찬스 챕터의 탄생 스토리를 좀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제가 비엔아이라는 것을 알고 어, 가입을 한 것은 작년 시월 정도에 가입을 했고요. 찬스 챕터는 한참이 지난 올해 유월에 탄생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파운딩 리더분들 중에서는 길게는 약 일 년간 무려 두 번의 실패를 겪으면서 저희 찬스 챕터가 아름답게 피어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과정 중에 런칭을 준비하면서 수많은 지인들과 자신의 에너지 그리고 땀을 쏟아내주셨던 저희 파운딩 리더분들 정말 사랑하고 애정을 가득하게 마음 담아 저희가 런칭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그만큼 저희에게 런칭이란 것은 정말 축하받을 일이고 굉장히 소중했던 그런 행사였습니다. 그래서 런칭 행사를 준비하면서 사실상 저희 의장단이 비공식적인 작동이 시작되었다고 볼 수 있는데요. 어, 런칭 준비를 할 때 visitor 초대 리스트를 확보하고 또 상대들에게 실제로 오실 명단을 확보해서 파트너들끼리 전화를 하는 그런 과정이 있는데, 생략되는 거 하나 없이 정말 모두 전 멤버가 모든 이 시스템을 이용하실 수 있게 하고 싶어서 저희 의장님께서 일 대일 개인 카톡으로 리스트를 한 명 한 명 다 뿌리고 취합하고 엑셀에 다시 다 이렇게 배포해 주시고 그런 과정을 두세 차례나 좀 해주셨어요. 저희 의장님을 잠깐 소개를 해드리자면 비만 전문 한의원을 운영 중이신데 일 대일 개인 상담과 데일리 코칭이 전문이신 원장님이십니다. 그래서 너무도 기꺼이 힘들게 생각하지 않고 정말 많은 기여를 해주셔서 저희 챕터가 굉장히 systemic하게 약간은 에이아이 같고 약간은 로봇 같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런칭을 준비하게 되었고요. 그 결과 비엔아이는 약 visitor를 초대하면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의 visitor가 오신다고 하는데 찬스 챕터 런칭일에는 무려 구십 퍼센트가 넘는 visitor분들이 오시게 되었고요. 초대율과 참석률이 상당히 높아서 성공적으로 런칭을 했다라고 디렉터님께 공식적으로 인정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당일에 오셨던 visitor분들을 최대한, 어, 안내를 해드리고 또 인터뷰 절차를 어설프게 하고 싶지 않아서 저희 멤버십 위원님들께서 개인 트레이닝을 미리 받으셔서 인터뷰를 진행하게 되었고, 그 결과 저희가 삼십이 명으로 일 주차에 바로 멤버 정식 활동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사실상 앞기수가 없는 상태에서 런칭을 하시고 준비하시는 이제 많은 대표님들과 의장단님들의 노고를 상당히 그래도 잘 이해하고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해가 가지 않거나 힘든 부분이 있다면 최대한 멤버들과 협업하고 이 비엔아이의 시스템을 이용하도록 연구원님들께 진짜 시간 가리지 않고 많이 요청드리고 질문 드렸습니다. 그래서 저희 찬스 챕터 지금도 어, 한 달 만에 바로 비엔아이에서 예, 예정에 없었던 마스터 챕터와의 콜라보레이션 합동 조참도 진행을 하게 되었고요. 지금 약 십일 주간 오늘부로 약 오억 오천 정도의 referral이 나고 있는 앞으로 가능성이 많은 챕터입니다. 여쭤볼 것도 많고 배울 것도 많은데 앞으로 잘 부탁드리고 저희 챕터가 또 도울 일이 있다면 앞으로 적극적으로 돕겠습니다. 이만 말씀 전해드리고 앞으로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